안녕하세요. 까칠교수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지요? 오늘은 또 재밌는 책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출판사들의 트렌드 중에 하나인데요. 리커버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즉 이미 출판된 책인데 그 커버를 다시 디자인해가지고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나오는 겁니다. 오늘은 그 리커버 책들 중에서 제가 정말 살 수밖에 없었던 책 3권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책은요, 바로 이 책 장미의 이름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일종의 지적인 추리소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움베르토 에코의 대표작으로 너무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인생책으로 뽑으시는 그런 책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3천만 부가 넘게 팔렸다라고 하고요. 숀 코너리가 주연을 맡아 영화로도 제작이 되었던 그런 작품입니다. 이 책의 내용은 중세 수도원에서 벌어지고 있는 사건을 담고 있는데요. 정말 만 권의 책이 집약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런 평가가 있을 정도로 기호학과 역사학으로 이름을 날린 이 저자의 지식의 깊이와 넓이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사실 이 책을 온전하게 읽으려면요, 역사, 철학, 중세교회사, 심지어 과학사까지 알아야 하지만 주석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차근차근 읽어나가시다 보면 어느새 그냥 페이지가 막 넘어가게 되는 그런 책이에요. 정말 재미도 있고 뭔가 교양도 쌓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 정말 신기한 책입니다. 아무튼 이 책이 예전에는 이렇게 두 권으로 분권이 돼서 나왔었는데요. 지난 2018년 양장본으로 새롭게 한 권으로 통합이 돼서 리커버 특별판이 출판되었습니다. 짜잔! 바로 이 책인데요. 자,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디자인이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외국의 오래된 고서를 보는 것과 같은 이 기가 막힌 디자인 때문에 제가 진짜 이 책은 보자마자 어머 이건 사야 해! 이렇게 되더라고요. 게다가 이 책의 옆이랑 이렇게 위쪽도 이렇게 보시면요, 다 초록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 그래서 이 책은 읽어나가도 옆에가 때도 안 타고 그리고 나중에 변색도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게다가 합본이잖아요. <laughs> 여러분도 보니까 오, 탐이 나시죠? 그런데 이런 생각을 저만 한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바로 품절돼 가지고요, 더 이상 사실 수도 없는 그런 책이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구하시려고 하면은 중고 서점 같은 데 가서 구입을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보니까 한 2배 정도 웃돈이 붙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리커버 책으로 뽑은 제 최애 책입니다. <laughs> 두 번째로 소개하는 책은 밀란 쿤데라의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입니다. 이 책은 제목이 길어가지고 사람들이 참존가 이렇게 줄여서 부르기도 하는 그런 책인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인생책으로 뽑으시는 그런 굉장히 유명한 책입니다. 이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은요, 1968년 프라하의 봄을 배경으로 하는 책으로 아버지 없이 자란 외과 의사 토마시, 그의 아내이자 사진작가인 테레자, 화가이자 토마시의 불륜 상대인 사비나, 그리고 사비나의 연인 프란츠, 이 사람들을 주인공으로 하는 책입니다. 뭔가 조금 깊이 있고 진지한 사랑을 추구하는 주인공, 그리고 반대로 조금은 가벼운 만남을 추구하는 주인공들의 모습을 통해서 정말 우리의 삶과 인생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책입니다. 국내에서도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아서요, 우리나라에서 판매된 부수만 100만 부가 넘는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난 1989년 영화로도 제작이 되었고요. 자, 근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거는 또 리커버 특집이잖아요. 그러니까 리커버된 책을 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려야죠. 근데 바로 이 책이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의 리커버 특별판입니다. 특별히 이 책은 우리나라에 출간된 지 30주년 된 해를 기념해서 나온 그런 특별판인데요. 여러분 정말 이 표지가 이쁘지 않습니까? 제가 민음사TV에서 이 책의 표지를 디자인하신 그 디자이너분이 이 디자인 작업을 하시는 가운데 있었던 여러 가지 뒷이야기 해주시는 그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랬는데 아주 흥미롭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표지의 그림도 보시면 이 그림도 쿤데라가 직접 그린 일러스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좀 의미 있는 그런 디자인이죠. 근데 약간 좀 심심하더래요. 그러니까 흑백으로 이렇게만 표현하려고 하니까 너무 심심했는데 이렇게 빛에 비춰서 이렇게 보시면 아마 조금은 느껴지실 텐데요. 이걸 그냥 검은색으로만 처리한 것이 아니라 약간 무지개 느낌으로 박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글씨와 그림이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담겼어요. 게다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런 각양장으로 새롭게 디자인이 돼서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또 이 책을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참고로 이 책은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세 권의 책 중에서 유일하게 아직도 판매하고 있는 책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 싶으시면요, 절판되시기 전에 빨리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소개하는 책은요, 마커스 주삭의 책도둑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은 2차 대전 당시 독일을 배경으로 하는 책으로 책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한 독일 소녀와 그리고 그 전쟁 중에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래도 인간으로서의 양심을 지키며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했던 한 가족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 사실 자세한 이야기는 스포일러가 될 것 같으니까 제가 드리지 못하는데요. 물론 지금 이야기를 드린 것만 해도 상당한 플롯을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무튼 약간 실험적인 형식을 띠고 있는 그런 책이에요. 왜냐하면 이 책의 내용을 끌고 가는 화자가 굉장히 특이합니다. 보시면 여러분들이 느끼실 겁니다. 아무튼 내용도 정말 괜찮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책이 재미있어가지고 페이지가 막 술술술술 넘어가는 그런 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책도 많은 분들이 인생책으로 뽑으시기도 하는 그런 책이고요. 앞에 소개드린 두 권의 책보다도 훨씬 더 쉽게 읽히기 때문에 청소년들이 보셔도 아무 문제가 없는 그런 책입니다. 그리고 이 책 역시 2014년 영화로 제작이 되었던 그런 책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대중성이 보장이 되는 그런 책인 거죠. 아무튼 이 책도둑이라고 하는 책은요, 문학동네에서 이렇게 두 권의 책으로 분권을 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근데 뭐랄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디자인도 그렇고 게다가 분권돼 있고 그러니까 약간 별로다 이런 느낌이 드시죠? 그런데 이번에 리커버가 되면서 한 권으로 합본이 돼서 새로 나왔어요. 자, 이 책이 바로 합본으로 새로 나온 책도둑 특별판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디자인도요, 이 책의 내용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으로 새로 만들어 주셨고요. 정말 이 책도 어때요? 안 살 수가 없지요. <laughs> 이미 책이 있지만 그거 중고로 팔면 되잖아요. 그래서 또 이렇게 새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 책을 얼마 안 만드셨나 봐요. 즉 이 책이 리커버로 나온 게 21년, 작년이거든요. 근데 벌써 절판됐습니다. 다 팔렸어요. 근데 웃기는 건 2008년에 나온 요 두 권 있죠? 이 두 권짜리는 아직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지금 사신다면은 합본으로 구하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리는데요. 문제는 중고시장에 약간의 웃돈을 줘야 구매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리커버 책 3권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공교롭게도 이 3권의 책이 다 다른 출판사에서 나왔습니다. 이 장미의 이름은요, 열린 책들에서 나왔고요. 참존가는 민음사, 그리고 책도둑은 문학동네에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요즘 각 출판사들에서 리커버 책들을 많이 내고 있습니다. 뭐 나름대로 이해는 됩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판권 계약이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내지 편집도 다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같은 불경기에 아주 작은 투자로 어느 정도의 수익을 좀 낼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출판사들이 이렇게 리커버 책들을 많이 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요, 이거 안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표지갈이를 통해서 책을 판매하려는 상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좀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 리커버를 약간 긍정적으로 봅니다. 왜 그런지 이유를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리커버된 책은요, 어느 정도 검증이 끝난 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소개를 하기 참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떤 책이 리커버가 돼서 나왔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그 책의 내용과 판매 부수가 어느 정도 검증이 끝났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책을 볼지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요, 리커버 책을 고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 그리고 또 리커버 책을 내주시는 것을 제가 환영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리커버를 내실 때 분권된 책을 한 권으로 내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이 장미의 이름도 그렇고 이 책도둑 책도 그렇고 원래는 두 권의 책이었는데 이렇게 각각 한 권으로 만들어 주셨거든요. 원래 책이 한 권인데 우리나라에서 책을 만드실 때 출판사에서 임의로 책을 두 권 혹은 세 권으로 나눠서 내시는 경우가 있어요. 저는 이거는 조금 안 좋다 생각이 됩니다. 원래 책이 한 권이면은 이런 경우 합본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 훨씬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제가 리커버를 또 좋아하는 이유는요, 이 리커버 책들을 보시면 소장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네, 뭔가 있어빌리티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앞으로 굉장히 중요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즉 앞으로의 출판 시장에 있어서 책을 소장한다, 그리고 소장하고 싶게 만든다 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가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이제 전자책들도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전자책 기기들도 좋아지고 있고요. 근데 그렇게 전자책이 많이 나오고 전자책 기기들도 좋아지고 그러지만 여전히 종이책이 많이 팔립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생각할 때 굉장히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소장 욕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좋은 책이 있으면 그 책을 내가 실물로 가지고 있고 싶은 이런 소장 욕구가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책을 내실 때 이게 굉장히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물론 내용도 중요하겠지만 디자인도 잘 해주시고, 그리고 뭔가 만듦새도 정말 내가 갖고 싶게끔 해야, 그래야 책이 많이 팔릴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리커버를 또 좋아하는 이유, 마지막 이유는 뭐냐면은 이 리커버를 통해서 절판되었던 책을 또 다시 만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거는 정말 언제든지 환영이죠. 아무튼 이런 이유들로 리커버를 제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갑이 털릴 때 마음이 아픈 거는 이건 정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때마다 제가 무슨 생각이 드느냐면은 이럴 거면 처음부터 이렇게 예쁘고 처음부터 이렇게 잘 만들어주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으신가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있는 리커버 책들 중에서 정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 3권 뽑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책들을 보면서 약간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 사실 오늘 소개해드린 책은 문학 책들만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오늘 콘텐츠의 반응이 좋다라고 하시면 리커버 시리즈 2탄을 만들어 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콘텐츠는 비문학 도서 중에서 리커버된 책들을 좀 뽑아볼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2탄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도 처음 보시고 또 저희 채널에 처음 방문해 주신 분들이 계시다라고 한다면 정말 좋은 채널이니까, 제가 이런 얘기 드리니까 약간 머쓱하긴 한데요. 정말 우리 채널 정말 좋은 채널이니까 여러분들 꼭 구독해 주시고 앞으로 계속 자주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밝은 얼굴과 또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